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어, 요즘 호주 학생 비자 거절률이 심상치 않습니다. 전체 학생의 약 삼분의 일이 거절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얼마 전에 갑자기 호주 브레이킹 뉴스에도 이 뉴스가 대대적으로 떴었고 더욱 강화될 거란 이야기를 고위 관계자분이 뉴스에 나와서 직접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학생 비자는 거절이 많이 될까요? 정답은 우선 아닙니다입니다. 이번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부분은 난민 비자를 이용하는 나라던가 동남아시아 쪽에서 관광 비자로 왔다가 불법적으로 일하는 분들이 대상이에요. 여기에 엮여 있는 것들이 비즈니스 스쿨이라고 하는 장기 학생 비자이고 이 부분을 조지겠다고 하는 거죠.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장기 학생 비자, 즉 비즈니스 단과 칼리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지만 조육, 좋은 교육기관이고 좋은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을 불법 취업의 목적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었던 거죠. 일반 영어 어학원, 어, 요리대학교 같은 전문대 혹은 사 년 이상의 university보다 여기 지금 장기 학생 비자 요쪽의 학생들이 숫자가 더 많을 거예요. 워홀 없는 나라 학생들이나 우리나라 같이 워홀 비자는 있어도 유학이 아니라 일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비즈니스 칼리지에서 학생 비자를 받아서 캐시로 일을 했으니 정부에서는 세금을 거둘 수 없고 코로나 이후 교육 개편을 시작으로 대대적으로 이 시스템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개혁을 외친 겁니다. 그 비즈니스 학교 그쪽의 학생들 대부분은 인도, 네팔, 태국, 베트남 이쪽 나라의 학생분들이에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거절이 높아질 분들의 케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더욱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길 바래요. 가끔 유학을, 대, 대학 수속을, 뭐 학생 비자를 본인이 하다가 말아먹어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학원에 내는 비용이 비싸거나 비용을 굳이 지불하지 않아도 이민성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시다가 거절되어서 울먹이시면서 연락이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왔더니 아무도 도움을 주지 않아서 어, 이렇게 이제 연락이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잘못되었을 경우는 당연하게 비용이 발생하지만 애초에 저희 유학원 수속 비용은 영 원이니까 웬만해서는 전문 기관에서 학생 비자 수속을 하시길 바랄게요. 호주에서는 유학원을 이용하지 않는 게 바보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기사화되었던 비자 진행 부분을 바탕으로 내년부터 시행될 지에스티 영어 테스트 같은 확실한 사실에 저의 예상을 조금 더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일단 내년 초에나 중반에 유학이나 학생 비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올해 비자를 끝내 놓으시길 바랍니다. 내년 초에 어떻게 무엇이 추가적으로 바뀌고 더욱 강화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빨리 이번 연도에 끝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학생 비자가 거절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지만 가장 주된 포인트는 학업의 목적입니다. 한국 분들 같은 경우 저희 쪽에서도 막 오백 명 중 두 명꼴로 학생 비자가 거절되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어려운 케이스 중에서도 저희가 서류를 받았을 때 어 이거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서 거절은 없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뭐 거절되기도 해요. 그래서 재심 요청하면 거의 다 대부분 나옵니다. 저희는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케이스는 잘 진행을 하지 않을 뿐더러 일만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도 학생 비자 승인은 거의 다 받아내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고 정부 사업도 하면서 반공인이라 욕먹을 짓은 웬만해서는 제가 안 해요. 충분한 학업 목적에 대한 근거가 있으면 한국 국적의 학생들은 거절이 잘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관광비자에서 학생비자로 진행하는 케이스는 정말 많은 준비를 해야 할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번 발표의 직접적인 언급이 바로 관광비자에서 학생비자로 와서 불법적으로 일하는 상황들이고 많은 비즈니스 스쿨에서 좌절했던 발표이기도 합니다. 호주 유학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했던 이 칼리지를 집중적으로 단속한다는 의지를 밝힌 건 유학생들의 퀄리티를 조절하겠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특히나 워홀 비자로 왔다가 비자를 연장하고 더 일을 해서 돈을 모으려고 장기 학생 비자인 비즈니스 칼리지를 등록하려고 하는 분들께도 나쁜 소식이죠. 예전에 비즈니스 칼리지 대박 할인 이벤트 광고하고 뭐 숙제 없고 출석 안 해도 되고 막 이런 것들 집중 감사 걸리고 큰, 큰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장기 학생 비자 이거 계획 단단히 해야 돼요. 워홀하고 장기 학생 비자 등록해서 돈 모아서 요리 유학해야지, 다른 유학해야지 이런 거 이제는 씨도 안 먹힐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상담하고 제대로 계획 짜지 않고 그냥 싸다고 막 연장 연장 이렇게 되면 나중에 큰일 날 거예요. 네 번째, 나이가 많다, 가족 단위로 온다, 범죄 기록이 존재한다, 비자 거절 경험 등이 있다 등등. 애초에 설명드렸던 학생 비자 승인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학업의 목적과 방향입니다. 거절률이 발생할 수 있는 요소들은 정말로 많아요. 이 목적과 방향에는 재정적인 부분과 개인 과거에 대한 여러 가지를 꼬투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범죄 기록이 있다고 해서 거절이 되거나 나이가 많고 호주 비자의 거절 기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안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저희가 뭐 이민호주 박신하 법무사님과 세종법률 송강호 변호사님과 많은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기록에 대해서 노하우를 쌓아 놓았기 때문에 거-, 여러분들이 서류상으로 거짓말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셰프크루에서 진행하는 장기 유학, 즉 어학원 혹은 요리대학교 진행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재정증명 서류나 십 년 안에 경력증명 그리고 학업 계획서 등의 서류는 이전보다 많아지고 철저해지고 있는데 조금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로 유학원 행정 능력과 경험과 경력이 중요하게 되었어요. 특히나 영주권 관련 학과인 요리 유학은 특별한 분야이고 현재 저희 유학원이 진행하는 케이스가 대한민국 시장에서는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대표적인 요리학교인 르꼬르동블루, 뭐 일 등급 QCA, 이 등급 VIA, 그리고 뭐 Evolution까지 모두 수속 일 위를 하고 있는 유일한 요리 유학 전문 유학원입니다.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비자 수속의 깊이나 다양성은 저희를 따라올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요리 유학 수속은 셰프크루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이 호주에서 계획하시는 다양한 꿈들과 목표도 학생비자가 승인이 되어야지만 가능한 현실적인 것들이 되겠죠. 학생비자 수속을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따라주시고 잘 준비를 해주셔서 아무 문제 없이 호주에서 학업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